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 쥐띠죠. 그 사월의 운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사월에는 어떤 적이냐면 왜 그 상남자랄까? 뭐 하여튼 잘난 남자겠지. 잘난 남자가 이쁜 아가씨 꽁무니 이제 쫓아가는 거야. 그리고 애프터를 딱 받아. 애프터를 성공을 시켜. 이거 운 이거죠. 운 아주 좋다. 그런데 요런 건 있어. 이 사월에는 이제 가장 그 기쁜 중에 또 근심거리가 하나 딱 들어오고, 가장 근심거리가 있으면 또 기쁜 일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두 가지 한꺼번에 오니까 일희일비 하지 말아라. 요 말씀은 내가 드리고 싶네. 어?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왔다 갔다 하고, 내가 원하는 거 있으면 가서 애프터 딱, 응? 성공시키고 더 이상 좋은 게 어딨어. 그렇죠? 자, 그런데 요 사월에는 이제 이거에 저기에서 또 한 가지 자신의 이미지 변신을 이렇게 좀 해야 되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또 사월은 이미지 변신이 굉장히 아, 중요하네요. 음. 자, 그 왜 이미지 변신 성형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나쁜 것은 이 치통, 이 때문에 치과에 갈 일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리 알고 계세요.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런데 사월에는 일단 더 넓은, 더 큰, 더 많은, 음? 사람을 만나고 교제를 하고 더 많은 사교에 힘을 굉장히 썼으면 좋겠다. 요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야지 본인의 지금 어느 면으로 봐서는 굉장히 답답한 조건에 갇혀 있는 몸이기도 해요. 요럴 때는 더 많은 사람과 더 많은 교제를 하고 더 많은 일을 맹기로 하고 좋은 일을 많이 맹길어야 되는 달이기도 하지요. 자, 자, 뭐 이런저런 일, 응. 일이 일비하지 말아라라는 얘기를 이제 저기 했고, 우리 이제 카드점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카드의 세계로 가서 한번 봅시다.
카드의 세계에서 또 어떤 얘기가 나올꼬? 자, 좋은 카드가 나와야지 좋은 점괘가 나오겠죠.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 주셔야 되죠. 아이고, 온몸을 던지네 이 친구. 아예 안 해. 여기 숨어있는 카드, 숨어있는 거북이 아저씨 한번 할까. 여기도 온몸 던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거 뭐야? 아예 숨어있는 카드, 숨어있는 거북이 아저씨 하나 뽑고, 여기도 숨어있는 거북이 아저씨 한번 뽑아서 한번 봅시다. 자, 어떤, 아유, 병자야? 허허, 병자는 그 천하장사가 자기 힘을 안 쓰고 여자한테 기대갖고 있는 좀 나약한 모습이야. 그리고 이렇게 좀 용감하게 해야 되는데 뭔가 아, 이게 좀 이렇게 누구 도움을 바라고 뭐 이러한 상이 이게 병자다. 우리가 병이 난다 그러죠. 병이 들었다. 바로 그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카드는 어떤 거? 어휴, 잉태네? 이, 자, 요건 한번 이제 내가 한번 써봐야 돼. 자, 이것은 원래 뱀사자예요. 뱀사자. 이 뱀사자는 요렇게 이제 전설을 쓰는데 요것은 잉태, 잉태. 어미 뱃속에 든 아이의 잉태한 모양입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무언가 되는 그 기본이 지금 이제 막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어? 여자의 정자가 들어가서 뭔가 이렇게 되려고 하는 그거를 지금 맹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봅시다. 요거는 아유, 미네. 자, 미는 어? 이 미자입니다. 이 미자. 이건 아닐미야, 아닐미. 아직 무뭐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즉, 그리고 미는 현실을 얘기해. 현실주의자, 자기주의를 얘기해. 왜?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나무 가지가 있어갖고 울창한 나무예요. 그럼 나무가 울창하면은 앞에서 볼 때는 굉장히 좋지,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풍성하고 풍만하고 풍요롭죠. 그러나 저 그 뒤에, 나무의 뒤를 보려면 잘 안 보이잖아. 그래서 현실은 보되 너머의 다음 다음은 잘 안 보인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카드를 한번 더 뽑아 봅시다. 여기서 아까부터 이게 온몸 던지고 있으니까 한번 뽑아 봅시다. 우리 뭐 어떤 카드냐? 아유, 왕자네. 어휴, 참 이거, 어, 이거 왕자는 참 좋은 자예요. 이건 태양이야. 이건 태양. 여기에 임금 왕자가 들어있어. 임금과 태양. 최고의, 어? 그 양이죠. 이것도 최고의 양이지. 양과 양이 있으니까 어떠한 일을 진척시키면은 끝내주게 파워풀하다. 다만 어떠한 일을 화해를 시킬 때는 남자와 남자가 있는 거거든. 응? 대장과 대장이 있는데 여기서 둘이서 의견 조율이 잘 되겠어. 중간에 딱 여자가 들어가서 음이 들어가서 어? 화해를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일은 잘 될지 몰라도 뭔가 화합에는 문제가 좀 있다. 이자입니다. 자, 여기서도 전체 몸 한번 전부 다 내민 이 친구. 어디 봅시다. 어유, 이네. 이는 평행선이네. 평행선. 이는 하늘, 땅을 얘기를 해요. 근데 하늘 땅에는 이렇게 중간에 사다리가 있어야 돼. 있어갖고, 자, 이거 봅시다. 하늘과 땅이 있으면 중간에 사다리가 있어서 이어주면 이게 만들 공자고 장인 공자예요. 뭐가 만들어지면 양쪽에 평행선을 잇는 중간 매개체가 있어야 되겠다 이겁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대충 얘기가 돼 나오는데, 자, 지금 마음이 굉장히 약해져 있어. 어? 어딘가 기대고 싶어. 병 들었어. 그런데 지금 뭔가는 뭔가 될 그 조건 씨앗이 지금 돼 있어. 그런데 아직은 아닌데, 아직은 아닌데. 응? 자, 양과 양이 있어서 중간에 이제 음이 하나 들어가면 이게 화합이 되고 결합이 돼요. 아주 진척이 좋아. 그리고 또 이라는 하늘과 땅이 있어서 중간에 하나 뭐야 사다리가 있으면 뭔가 만들어져. 즉 이거야. 아직은 무어가 아니다. 그러나 그 진행해 나가는 힘과 그 진행해 나가는 결과물은 굉장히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병 들어서 비실비실 하지 말고 힘차게 한번 밀어붙여봐라. 배짱으로. 그 얘기입니다. 자, 한번 배짱껏 밀어붙이세요. 한번 멋지게. 예.